바위가 많은 악산이 아닌 광명의 높지 않은 구름산 등에 갔을 때 엄청나게 큰 바위에 놀라곤 합니다. 크기도 크기려니와 어떻게 저토록 큰 바위가 높은 곳에 올려져 있나 하는 생각이 들곤 하는데, 물론 바위를 인위적으로 올려놓은 것이 아니라 땅이 융기한 것이겠지만요. 이천육 년 김해 구산동에서 발굴된 청동기 시대 고인돌인 구산동 지석묘를 최근 김해시가 훼손하여 논란이 되었는데요. 고인돌을 중심으로 한 묘역시설이 천육백십오 제곱미터에 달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그리고 이천 년도에는 강화도에 약 백이십여 기, 고창에 천육백육십오 기, 화순에 오백여 기의 고인돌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육만 기 정도의 고인돌이 있는데 남한과 북한 지역이 사만 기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광명에 고인돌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철산동과 가학동 고인돌군에 다녀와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가학동에 있는 고인돌에 가보고 싶어 하다가 수십 번 지나쳤었는데요. 드디어 지난 봄에 혼자 씩씩하게, 아니 조금 두려움을 느끼면서 갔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팔월 십이일 다시 찾았는데 많은 비가 내린 다음이라 미끄러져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엄청나게 많은 모기와 파리들이 환영해 주었습니다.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가학동 고인돌은 벌말마을 뒤쪽의 산 정상부에 있는 고인돌군을 말합니다. 그런데 벌말마을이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사업으로 사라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난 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개 짖는 소리만 들리고 사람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서쪽에 위치한 고인돌이 제일 크고 따로 철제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 천구백팔십오 년 경기도문화재 자료 오십팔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구십육 년 말에 한양대학교 박물관에서 가학동 지석묘 아래쪽을 발굴 조사했는데 십일 기의 지석묘와 청동기 시대 주거지 일부가 함께 발굴되었습니다. 발굴 당시의 고인돌들이 그냥 큰 바위가 나뒹구는 것처럼 노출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 호와 오 호 고인돌 사이에서는 가락바퀴가, 그리고 십일 호 고인돌에서는 반달돌칼, 돌화살촉, 그리고 주거지에서는 돌도끼가 출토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고인돌 주변에서 민무늬 토기 조각, 돌가락바퀴, 반달돌칼 등의 여러 석기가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그 유물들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광명에는 박물관이 없으니 없을 테고 한양대 박물관에서 발굴 조사를 했으니까 아마 그곳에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시청 문화관광과에 확인하고 바로 한양대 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런 일로 한양대에 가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박물관 맞지요? 한양대 박물관. 오 층에 전시되어 있다고 해서 엘리베이터를 내리자마자 눈을 크게 뜨고 청동기 시대를 찾았어요. 바로 이곳. 부천 고강동, 하남 미사리, 서울 암사동, 광명 가학동. 자, 같이 보실까요? 두 번째로 찾은 곳은 철산동 지석묘, 철산동 고인돌입니다. 시내에서 가깝지만 광명 시민회관 앞에 한켠에 위치해 잘 보이지 않는데요. 철산동 사백육십이 다시 삼십삼 번지에 있던 것을 도시개발 사업으로 천구백팔십오 년에 인근 광명고등학교로 옮기게 되었고, 학교 측의 사정으로 천구백구십 년에 현재의 시민회관 경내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다시 가보게 되었는데요. 철산동 고인돌이 있던 곳으로 추정되는 광명 시민회관 뒤편 시민운동장이 지하 공영주차장 공사가 한창이었습니다. 화강암 재질의 이 고인돌은 한강 이남 지역에서 드물게 확인되는 탁자식 고인돌인데요. 두 개의 금돌이 덮개돌을 받치고 있고 덮개돌 끝이 날카로운 삼각형의 연장으로 다듬은 자국이 많이 남아있는 점이 특이하다고 합니다. 석실 주변에서는 토기의 파편들과 철편 등이 출토되었지만 석실 내부에서는 아무런 부장품이 발견되지 않아서 축조 시기를 정확히 알 수 없다고 하는데요. 경기도 지역 고인돌이 대체로 기원전 사 세기부터 기원 후 일 세기까지 조성된 것으로 볼 때 늦어도 기원전 사 세기 이후부터 주민들이 정착 생활을 하면서 세력을 형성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광명시를 비롯한 안양천 중류부 일대에서 구석기, 신석기 시대에 사람이 생활한 흔적이 남겨진 유적은 아직 보고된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인근 시흥 지역에서 구석기, 신석기 유물이 발견되고 있는 것을 볼 때 광명 지역에서도 구석기 시대부터 인류가 거주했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광명시에 분포하는 고고 유적의 분포 범위를 살펴보면 청동기 시대에 이르러서 안양천과 목갑천 일대에 사람들의 정주생활이 이루어지고 하천변의 넓은 충적지와 낮은 구릉지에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생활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늘 만나본 철산동 가학동 고인돌군 외에도 하안동 고인돌, 그리고 가학동의 도고내, 벌말, 장터말, 놀이실에 고인돌이 군집하여 분포한다고 합니다. 다음에 이곳들 모두 탐방한 다음에 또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 자료 수집 중에 수원 광명 고속도로 건설 구간에서 가학동 청동기 시대 마을유적이 확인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을유적 발굴 결과 집터 오십삼 기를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그곳에서 콩, 반달돌칼, 무문토기, 그리고 다수의 석검, 석촉 등 수많은 유물이 출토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은 또 어디에서 보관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이번 고인돌 영상 만들기 전에도 광명에는 왜 박물관이 없을까 하고 아쉬워하곤 했는데요. 이번에 다시 한번 박물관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철산동과 가학동 영상만 만들 생각이었는데 일이 커졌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